다프네와 아폴로, 폴라이 우올로. 태양의 신 아폴로는 활을 잘 쏘는 것으로도 유명해요. 사냥을 나갔다 오던 어느 날, 아폴로는 사랑의 신 에로스를 만나게 돼요. 에로스의 조그만 활을 보고 아폴로는 비웃으며 말했어요. 꼬마야, 그렇게 작은 활로 무슨 사냥을 할 수 있겠니? 화가 난 에로스는 비장의 무기를 준비했지요. 아폴론에게는 사랑에 빠지게 되는 금화살을 쏘고 요정 다프네에게는 사랑을 거부하는 납화살을 쏘아 맞췄어요. 다프네에게 첫눈에 반한 아폴로는 매일매일 그녀를 쫓아다녔지만 그럴수록 다프네는 도망가기만 할 뿐이었어요. 아폴로는 더욱더 다프네를 쫓았지요. 결국 다프네는 참을 수 없어 강의 신에게 애원을 합니다. 강의 신이여, 아폴론이 나를 만질 수 없게 차라리 나무가 되게 해주세요. 신은 다프네의 간곡한 소원을 듣고 월계수나무로 변신시켰어요. 그림에서처럼 아폴론이 도착했을 때에 이미 다프네의 몸은 나무로 변하고 있었어요. 슬픔에 빠진 아폴로는 나뭇잎으로 왕관을 만들어 쓰고 다니며 다프네를 그리워했답니다.